이경규 씨 어머니께서 오월 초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이경규 씨는 코로나십구 등 여러 상황을 고려해서 주변에 알리지 않고 고향인 부산에서 조용히 장례식을 치렀는데요. 이경규 씨가 이 같은 사실을 알린 연예인은 단 두 명이었습니다. 윤형빈 그리고 이윤석 씨였습니다. 이경규 씨는 이 두 사람에게만 어머니의 별세 소식을 알린 이유에 대해서 심부름 시키기에 좋고 스케줄이 한가해서 라고 농담처럼 말했지만 사실 가족처럼 지내는 이들로 알려졌죠. 그리고 연예인 중에서는 강호동, 이영자, 장도연 씨 등이 장례식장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경규 씨는 이들을 보자마자 왜 찾아왔냐, 얼른 가라 라고 말은 했지만 속으로는 고마운 마음이 컸을 겁니다. 이경규 씨는 사실 미안하니까 그렇게 말했다. 부산이 가까운 거리도 아니고 연락도 안 했는데 갑자기 나타나서 놀랐다, 이렇게 말했죠. 연예계는 이경규 씨 어머니상을 뒤늦게 알고 다들 놀라는 분위기였는데요. 사실 얼마 전 이경규 씨는 자신이 진행하는 카카오티비의 찐경규에서 이경실, 조혜련 씨 출연편 때 약간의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경실 씨가 자신의 두 번의 결혼식을 하는 동안에 이경규 씨가 한 번도 오지 않았다고 이렇게 폭로를 했는데요. 그 당시 내용은 이러합니다. 이경실 씨가 이경규는 연예계에서 경조사 안 다니는 것으로 유명한데 몇 해 전 이경규 씨 아버님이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상가가 부산이었는데 그 순간 이경규 오빠가 경조사를 잘 안 다니는 사람이니까 사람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 그래서 수고스럽지만 그래도 가자라는 생각으로 차로 무려 여섯 시간을 달려서 갔다. 나도 가면서도 후회가 되더라. 미쳤지, 내가 결혼식 두 번 했는데 한 번도 안 온 사람한테 왜 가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실제로 이경규 씨가 찾아온 이경실 씨를 보고 매우 놀라워했다는데요. 이런 사실은 이경규 씨도 부인하지는 않았습니다. 내가 경조사가 있을 때 안 와도 된다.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나는 일부러 다른 사람의 경조사에 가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런데 올해 말에 이경규 씨 딸 예림이가 결혼식이 있다면서 큰 웃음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이경규 씨가 어머니상에 동료 연예인들을 부르지 않은 이유도 아주 구체적으로 밝히기도 했습니다. 칠 년 전에 아버지를 떠나보냈는데 부친상 기사가 나가니까 조문객이 너무 많이 오더라. 미안하기도 했고 이번에는 조용히 치르고 싶었다라는 속내를 털어놨죠.
이 같은 진심은 이경규 씨가 진행하는 카카오티비 찐경규에서도 고백했습니다. 이경규 씨는 어머니 발인날 다음 날 녹화에 참석했는데요. 장례식장에 와준 이윤석, 윤형빈 씨와 술잔을 기울이면서 슬픔을 삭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했죠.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뿌리가 흔들리는 것 같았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시니까 고향이 없어지는 것 같다. 적적한 마음이다. 돌아서면 생각이 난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장례식장 시스템이 너무 좋아지지 않았느냐. 화장도 빨리 진행되더라. 어쩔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고 우리가 그런 시스템 속에 있는 것도 아는데 감정을 추스릴 시간이 없더라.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경규 씨의 어머니는 생전에도 유명인 아들을 주변에 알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경규 씨는 어머니께서 동네 사람들에게도 내 아들이 이경규다 라는 말씀을 하지 않았다고 말했는데요. 이 또한 자신을 보호해주려고 그러신 것 같다. 이렇게 설명했죠. 그러면서도 어머니는 내 일에 대한 동기, 어머니가 연세가 드셨어도 내가 티비에서 활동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부모님을 잃는 게 어떤 슬픔인지 몰랐고 혼자서만 잘 살려고 아등바등한 것 같고 고향 부산에 자주 내려가지 못했던 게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더라. 방송인이라는 직업 때문에 어머니의 임종을 보지 못했던 거 여러 가지가 미안했다. 내가 죽었을 때 저승에서 어머니를 꼭 만났으면 좋겠다라면서 눈시울이 뜨거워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녹화가 끝난 뒤에 한 피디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경규 씨와의 녹화 비하인드를 설명했죠. 이경규 씨와 어머니의 이야기를 방송에서 얘기하는 게 괜찮을까 싶어서 장례식장에서 이경규 씨와 대화를 나눴는데 한 주 쉬어가자는 자신의 제안에 이경규 씨가 개인적인 일로 방송을 쉬게 되면 제작 스태프들이 한 주 일을 쉬게 되고 급여가 그만큼 줄어드는 것이 너무 미안하다. 프로그램의 제목이 찐 경규인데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방송의 취지와 맞지 않겠냐 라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 피디는 진짜 프로 정신이 무엇인지 느낄 수 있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경규 씨가 오랜 시간 정상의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이경규 씨 어머니는 생전에 딱 한 번 방송에 출연하신 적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연예인의 어머니들의 티비 출연이 잦고 일부 프로그램에서는 스타덤에 올라서 씨에프를 찍고 하는 분위기가 아니어서 더욱 그랬던 것 같은데요. 이천팔 년이죠. 당대 최고 인기 프로그램인 일요일 일요일 밤에 이경규가 간다는 코너에서 이경규 씨가 자신의 생가터를 찾는 방송을 했는데요. 당시 이경규 씨 어머니가 이경규 씨가 데뷔한 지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방송에 출연하셨습니다. 단아한 모습의 이경규 씨 어머니는 이경규 씨가 너무 무뚝뚝해서 개그맨이 될 줄 몰랐다. 담임 선생님이 육 학년 때 자신을 불러서 이경규에게 코미디언을 시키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해서 놀랐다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셨는데요. 당시 이경규 씨는 어머니를 모시고 생가터에 오니 손을 잡고 처음 등교하는 느낌이라며 굉장히 기뻐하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이경규 씨는 아이가 된 것처럼 어머니와 포옹을 나누면서 모자지간의 정을 다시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이경규 씨의 어머니는 이 포옹이 평생 통틀어 아들과의 첫 포옹이라면서 감격스러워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당시 한 시상식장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아버님이 세상을 떠났다. 더 사셨으면 이런 행복한 순간을 맞으셨을 텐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재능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이 상을 받은 것 같다면서 울먹였던 이경규 씨. 어머니마저도 떠나보낸 이경규 씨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 그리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